창고 들어갔어.
아, 미친.
아이고.
아, help me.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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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이 씨발. <laughs> 아, 짜증나.
사망.
Killcam 있어야 돼. 이거 무조건 핵이야. 무조건 핵이야. 핵이야, 핵이야. 핵이야, 핵이야. 핵이네. 핵이야.
아, 괜히 앉았다. 아, 에바, 에바.
죽였잖아, 죽였잖아, 죽였잖아.
죽였네, 죽였네. 핵이네, 핵이네.
핵 잡았네.
서버가 늦은 것 뿐이었어.
음.
저기 누가 하나 뛰어간다.
핵이야, 핵이야. 핵이야, 핵이야.
나이스.
오. 템파밍, 템파밍. 한 명 더.
또 왔다.
<laughs>
제 권총, 권총.
거의 개미지옥인데?
오. 야, 한 명을 못 이겨서 지랄이야. 오, 얘 꿀파밍이다.
스네서 한 마리 더 가는 것 같으니까 조심.
사플, 사플.
가시작권.
한 마리 더 뛰어가, 아까 내 쪽에서.
빨리.
킬.
잡았네.
오.
하는 스쿼드 다 죽여버렸네.
몇 킬 했어 도대체?
사 킬.
오.
반 스쿼드 그냥 호로록 탁탁 해버렸네. 맛있어?